자, 유형 십삼 번. 자, 곱셈의 계산 법칙. 자, 곱셈에 대해서 교환 법칙, 결합 법칙이 있습니다. 자, 이건 그냥 말 그대로 곱하기를 할 때 그 숫자의 순서를 바꿔서 곱해도 결과가 똑같다. 이런 걸 얘기하고, 곱셈이 이제 두 개 있을 때 앞에 걸 먼저 하나, 뒤에 걸 먼저 하나, 아, 결과가 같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됐지? 그 상황이 어떠냐면 곱하기가 한 개고 여기는 곱하기가 두 개라는 점, 그걸 잘 알아두고 교환법칙, 결합법칙이라는 용어를 언제 사용하는지를 좀 알아야 되겠습니다. 알았지? 자, 다음에 이용된 계산 법칙을 얘기해라. 자, 곱셈이니까 이게 뭐가 돼요? 어, 지금 이 위치를 바꿨잖아, 지금. 맞죠? 이거는 그대로인데 이 위치를 바꿨잖아. 그럼 얘는 곱셈에 대한 곱셈의 무슨 법칙이야? 이게 교환이지, 교환. 알겠니? 왜냐면 지금, 지금 어쨌든 여기서만 봤을 때 곱하기가 하나거든, 그치? 맞죠? 음. 그 다음에 이제 니은에서 니은으로 넘어올 때는 어떻게 돼요? 원래는 앞에 있는 걸 먼저 해야 되는데 지금 가로를 묶었기 때문에 이제 뭘 먼저 해야 돼? 이게 먼저 하는 걸로 바뀌었잖아. 그게 뭐냐면은, 아, 곱셈의 뭐라고? 결합 법칙이 된다. 됐나요? 자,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계산 과정에서 기역 리을에 알맞은 것을 써라. 자, 보겠습니다. 어, 얘는 그대로인데 이거 위치가 바뀌었죠. 그럼 뭐야? 이게 교환이야, 교환. 됐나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자, 가로가, 괄호가 이제 생겼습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어, 요 연산을 먼저 해야 되는데 가로 때문에 연산의 순서가 바뀌었어. 그러니까 요거를 갖다가 결합이라고 하겠습니다. 요건 안 되고 결합. 그죠? 그럼 괄호부터 해야 되니까 요거 보면은 부호는 플러스 삼육십팔, 이게 플러스 십팔 나오면 돼. 이게 아니고 플러스 십팔. 맞죠? 그럼 만족하는 건 사 번밖에 없겠네. 맞죠? 얘네들은 부호가 플러스 곱하니까 삼십육. 이렇게. 됐죠? 자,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거듭제곱입니다. 거듭제곱. 자, 양수를 거듭제곱하면 항상 당연히 양수가 되고, 근데 이제 음수. 음수를 거듭, 그러니까 여러 번 제곱한다, 여러 번 곱한다. 그건데 이제 만약에 어, 음수를 갖다가 여러 번 곱하는데 그 여러 번 횟수가 짝수일 때는 마이너스가 일단 두 개가 만나면은 이것이 플러스가 되면서 뒤에 거를 바꿔주는 거야. 그러니까 결국에 플러스가 되거든. 그러니까 짝수개가 있으면 어쨌든 이렇게 세트로 묶으면 다 이게 뭐가 돼요? 다 플러스가 될 거 아니야, 그치? 맞죠? 그런 얘기가 되고, 만약에 홀수개가 있다는 것은 짝수개 있다가 마지막에 그 마이너스가 하나 남는다는 거잖아. 그럼 전체는 플러스로 바뀌더라도 결국 얘랑 만나갖고 전체 부호는 마이너스가 된다. 뭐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한번 보겠습니다. 가장 큰 수와 가장 작은 수를 구해서 더해라. 그럼 일단 얘는 부호가 이거고, 세제곱 했으니까 어때요? 자, 팔분의 일이 됐다. 이건 어때? 자, 여기까지만 거듭제곱이 영향을 주니까 마이너스에다가 가로 속에 두 번 제곱하니까 플러스에다가 사분의 일. 그럼 이거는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가 뒤에 영향을 줘서 결국에 마이너스가 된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고. 맞죠? 얘는 마이너스 그냥 이분의 일이고, 맞니? 이거는 여기까지 모두 다 영향을 주니까 마이너스가 플러스가 되면서 사분의 일이 되고, 얘는 어떻게 돼요? 결국 요거 세 번 나왔지만 요거 네 번이잖아. 그러니까 전체 부호는 플러스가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부호 신경 안 쓰고 이분의 일을 세제곱, 팔분의 일이 되겠습니다. 맞나요? 그럼 일단 제일 큰 거는 누구냐면 플러스에서 찾아야 되니까 결국 여기서 이렇게 찾아주는데, 자, 분자가 같을 때는 분모가 작은 게 커요. 그러니까 얘가 제일 크단 말이야. 그럼 작은 거는 어떻게 되냐면, 어, 작은 거는 이제 원점에서 멀리 떨어져야 돼. 그치? 원점에서 멀리 떨어지는 건 얘입니다. 팔로 통분해 보면 금방 알 수가 있어요. 그렇지? 그러면 이제 이 두 개의 합을 구하는 거니까 어떻게 하면 된다? 자, 사분의 일과 더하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인데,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사분의 이로 통분이 되잖아. 그치? 그래서 계산을 하면은 하나씩 이제 지우는 거지. 부호가 다르니까. 사분의 일 이렇게 남는데 이제 마이너스 쪽이 남는다. 그래서 결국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중 계산 결과가 가장 작은 것은, 자, 이걸 보면은 세 번을 곱하니까 얘는 어때? 마이너스, 그 다음에 요 이를 세 번 곱하니까 팔, 그 다음에 플러스 오니까 어때? 자, 다 지운 다음에 마이너스 쪽으로 세 개만 남는다. 이렇게 보면 돼요. 됐지? 얘는 이제 어떻게 되냐면 육에다가, 자, 마이너스는 요 거듭제곱이랑 영향을 그 주지 않아요. 거듭제곱이. 그래서 마이너스 놓고 가로 속에다가 이제 계산된 거를 쓰고, 그 다음에 이거를 이제 어떻게 계산하냐면 요 마이너스가 안쪽으로 들어갈 수가 있잖아요. 그치? 마이너스 구가 되고, 그럼 얘는 이제 플러스가 된다. 그럼 전체 이제 계산하면은 육을 지우고 여기 지우면은 여기 삼이 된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같은 거야, 그치? 그 다음에 여기서 이걸 보면은, 자, 얘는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가 영향을 안 주고 얘가 구가 되고, 맞나요? 구가 되고, 요거는 이제 여기까지만 영향을 주니까 얘가 플러스가 되면서 이게 사가 되겠습니다. 맞죠? 그러면 이제 생각을 해보자. 이게 이제 지워졌지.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음, 삼 번 같은 경우는 일단 마이너스 구가 있고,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플러스로 바꾼 다음에 마이너스가 안쪽으로 들어가서 영향을 주고 플러스 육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마이너스랑 얘랑 이제 지워주면은 이게 이가 남고 이게 다 지워지겠습니다. 맞죠? 그 다음에 얘랑 얘랑 또 해주면은 부호가 다르니까 이를 지우고 여기서 지울 건데 이제 일곱 개가 남죠. 이해됐지? 그래서 이거는 마이너스 칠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맞나요? 음.
그 다음에 얘는 이제 어떻게 되냐면 일단 삼에다가 영향 안, 안 받는 애가 얘고, 그러니까 가로 속에 얘도 영향을 안 받아요. 그 다음에 요거 하나만 계산되니까 십육 이렇게 계산하면 돼. 그 다음에 이 녀석이 이제 안쪽에 영향을 주니까 이렇게 되고 결국에 십구가 되겠습니다. 이해됐죠? 근데 마지막으로 얘, 자, 이거 세 번 곱하고 네 번이니까 전체적으로 부호는 플러스, 삼을 세 번 곱하니까 이십칠. 그 다음에 여기서 보면은 이거는 마이너스 두 번 곱하니까 부호는 플러스로 되고, 그 다음에 이의 제곱이니까 사. 그다음에 얘는 이제 영향을 줘서 얘네들은 둘 다 플러스로 바뀌게 됩니다. 맞니? 그럼 계산을 해보면은 어떻게 돼? 자, 이십칠에다가 이거 더하면은 삼십일에다가 더하기 오니까, 아, 이거 삼십육이 되겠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맞죠? 그럼 가장 작은 거니까 작은 거는 음수에서 골라야죠. 맞지? 그럼 음수에서 골라야 되는데 원점으로부터 거리도 멀어야 되겠지. 왼쪽으로 멀어야 돼. 그래서 삼 번이라고 쉽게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자, 옳지 않은 거. 일단 얘를 세 번 곱하면 마이너스는 살아있고, 그 다음에 삼과 일을 각각 세 번 곱하면은 요거는 맞게 되겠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이쪽으로 가보면은 요거 마이너스를 세 번 곱하니까 부호가 마이너스가 되고, 맞죠? 그 다음에 이분의 일을 세 번 곱하면은 어떻게 돼? 팔분의 일이 되고, 그 다음에 십육을 곱하게 되니까 요거 약분하면은 이가 되겠습니다. 맞죠? 그리고 곱하면은 이제 마이너스에 이가 된다. 뭐 당연한 얘기죠. 어, 이것도 맞고. 그 다음에 어, 이쪽으로 가주면 얘는 어떻게 되죠? 일단 여기 두 개 나오니까 두 번 곱하니까 플러스가 되고, 요거는 세 번 곱하니까 마이너스가 돼. 그럼 전체적인 부호는 마이너스여야 하는데 이 부호가 플러스야. 그럼 요게 틀렸다 이거지. 그러니까 우리는 이런 문제를 풀 때 먼저 부호가 틀렸는지 맞았는지 이거를 확인하면 되겠습니다. 근데 얘는 어떻게 돼요? 제곱이니까 두 번 곱하니까 플러스가 되고, 두 번 곱하니까 얘는 플러스가 돼. 그러니까 전체 부호는 양수가 되고, 요거는 이제 십육분의 일이 되고, 얘는 영 점 오의 제곱이니까 영 점 오라는 거는 이분의 일이야. 십분의 오니까. 그럼 그거를 제곱하면은 사분의 일 이렇게 되고, 그럼 정리를 하면은 분모가 곱하면 육십사가 되는 거 맞죠? 그래서 얘는 맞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쪽으로 가주면은 얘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있고, 그 다음에 삼, 삼, 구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육이 있다. 그럼 어쨌든 두 개 만나면은 이제 부호는 플러스가 되고, 약분이 가능한 거는 해줘야 되니까 이거, 이거 지우면은 삼이 됩니다. 부호는 결정됐으니까 구와 삼을 곱한 이십칠. 그럼 얘도 이제 맞는 계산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안 되는 거는 삼 번. 자, 계산을 하세요. 자, 가로를 전체를 쳤잖아요. 그치? 그러니까 마이너스 두 번 곱하니까 플러스가 되고, 요거 두 번 곱하니까 이제 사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세 번 곱하니까 이거는 마이너스 여전히 나오고, 두 번 곱하니까 얘는 플러스가 되겠습니다. 맞죠? 그럼 전체 부호는 어떻게 되냐면 마이너스가 되는 거야. 알았지? 그 다음에 이 안쪽에 이의 제곱이니까 사 곱하기 요거의 세제곱이니까 자, 하나는 이십칠이 되고 아래쪽에는 팔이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얘를 제곱하니까 아래쪽에는 구가 되고 위에는 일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그러면 얘 사는 일이 되고 요거 이가 되고, 근데 약분하려고 보니까 어, 구, 삼, 이십칠이니까 얘는 일이 되고 이게 삼이 되겠습니다. 맞니? 그럼 싹 곱해보면은 어떻게 돼요? 여기 이분의 삼이 되니까 결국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라고 하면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부호부터 먼저 생각한다. 이렇게 보면 돼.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이게 사라지지 않고, 맞지? 제곱이니까 얘는 플러스로 된다. 그러면 이제 생각할 게 좀 줄어들잖아요. 그럼 전체적으로 봤을 때 부호는, 아, 여기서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그러니까 가로 안에다가 이제 숫자의 계산만 넣을 건데, 이건 이제 숫자만 생각하면 되니까 이십칠. 여기는 제곱이니까 자, 사분의 이십오. 요것도 제곱이니까 이십오분의 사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이런 거를 역수라고 하죠. 약분 약분 되니까 일이 돼버려요. 맞지? 그래서 지워지고 결국 마이너스 이십칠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